옳지.
민또.
네, 이렇게 막 돌아가.
어머머머 어머.
홍문풍.
이번 역은 건대 입구, 건대 입구역입니다. 경강 University 건국 駅です.
근데 여기가 뭐야? 근데
이게 건대 병원.
아, 이거?
병원이고 저기가 바로 큐영이 공부했던 예문대입니다.
와우. 예술 문화?
오랜만에 등교하는 기분으로 한번
그러면 집에서 어떻게 왔어?
자전거 타고
와, 너무 방금. 난 자전거 타고 절대 못 와.
바로 코앞. <laughs>
다음날 도착한다.
여기 skater boy들이 많이. Art and Design.
Come on, come on, yo.
Come on, baby. 날씨가 너무 좋아요. 구름 한 점이 없어. Make me love, baby. 나처럼. 여기는 이제 예술문화대학교고요. 영화관이 있어요.
영화관?
네.
공짜로? 공짜로?
아, 공짜는 아니죠. <laughs> 근데 좀 할인이 많이 돼요. 학생증 있으면.
신기하다.
약간 독립영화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우와.
최근에 옥자도 여기서 개봉했었죠.
옥자 동물 나온 거.
옥자, 옥자, 옥자 이거.
옥자야!
이제 올라가 볼까요? 그냥 회사 같지?
응.
<laughs> 그치?
학교 같지 않아.
여기 회사야. <laughs> 나 여기 근무했어. 여기가 큐영이 다녔던 과입니다.
와.
과가 그 통폐합돼가지고 이름이 바뀌었어요. 리빙 디자인과. 여기 니트실이에요. 수업 있나? 없어. 다행이다.
오빠!
그러더라. 뭐 하고 있는 거야?
너무 신기하다. 뭐야? 영상 찍는 거야?
빨리 찍어라. 만든 거 좀 보여줘봐. 니트 만든 것 좀. 우리가 입는 니트 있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짜는 거야.
우와. 사랑해요. 와, 너무 신기해요.
오, 이 컨셉 뭐야?
나는 그냥 귀여운 건데, 내꾸 내꾸.
내꾸 내꾸? 내꾸 내꾸니?
우와.
너무 열심히 하는 거 아니야, 혼자?
어, 혼자 하고 있어.
응? 밥은 먹었고?
못 먹었어, 아직.
어머, 어머.
3m 짜야 돼요, 3m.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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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너무 신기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노가다, 완전 노동을 띄어서 실을 하나하나 걸어가지고.
아, 이렇게.
정말 니트 만드는 거 개고생입니다. <laughs> 힘들어요.
내가 입는 니트가 이렇게 만들어지는.
응? <laughs>
여기서 오빠 그거 춤추는 거 찍지 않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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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여기, 여기입니다.
막 사람들 여기서 막 열심히 하고 있어.
<laughs> 근데 사람들이 열심히 니트 짜고 있는데 나 혼자 신나가지고. 너 뭐야?
왜 왔어?
어? 아, 진짜?
아, 그리고 그거 왜 이렇게 빨리 갔어?
너는 그거 내가 부르면 없고 내가 안 부르면 있더라?
웃기지 마. 내가 전화하면 받지도 않잖아.
아, 진짜 짜증나. 가자, 가자.
안녕히 계세요.
이따 봐.
자리는 왜 이래놓고 간 거야?
뭐가? 아, 네 자리였어? 열심히 해라.
와, 신기해. 이게 뭐지 근데?
이게 패턴 디자인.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약간 꽃무늬나 뭐 기하학적인 그런 패턴.
타일이구나.
안녕. 이거 타일이야, 타일. 미비 한 장만 같아. <laughs> 여기 염색실이에요.
우와.
여기서 많이 잤어. 밤새고. 겨울에 이 철판이 되게 차가워.
여기서 잤다고?
응. 졸전 준비할 때.
아, 바쁘니까.
응.
우와.
나 얼어 진짜 죽는 줄 알았잖니. 입 돌아갔어, 입 돌아갔어. 자다가. 여기가 후가공실. 살짝 너네 과랑 느낌 비슷할 수 있어.
오.
그 섬유 디자인을 다 만들면은 여기서 후 가공을 해.
우와.
그리고 이거는 프린팅, 디지털 프린팅이라고. 그래서 원단을 여기다 넣으면은 이렇게 나와.
아. 우와.
전사 기법으로.
너무 신기해. 따뜻하네?
되게 다 열로 하는 거라서, 열전사라서.
오, 신기해라.
아, 누가 한 명이 딱 하고 있으면 딱 보여주기 딱 좋은데, 그치? 샘플이 하나 없네? 누가 for example로 하고 있으면 딱이네.
For example.
보시면은 여기 되게 좀 분위기가 싸하죠? 여기는 뭐냐면은 앤디 워홀 그 실크 스크린.
아!
사전 작업을 한 다음에 <laughs> 안녕.
66점.
야, 뭐야? 여기는 실크 스크린. 실크 스크린에서 설명 좀 해주세요. 네.
그 프린팅 찍는 건데 이렇게 판 놓고 거기 뚫린 구멍에다가 염료 부어서 이 모양대로 찍는 거예요.
아, 구멍에다가.
여기 있다. 약간 이런 식으로. 보이지? 이게 지금 실크 스크린.
그럼 이걸 다 구멍 하나하나에 색깔을 넣은 건가?
그치? 이렇게 밀어가지고 앤디 워홀 하듯이.
아, 신기해요.
이런 식으로 만드는 거거든?
와, 대박.
응. 이런 식으로 원단에다 프린팅을 찍는 거야.
우와, 신기해.
정말 개 노가다예요. <laughs> 어머, 이거 훔쳐가야겠다. 이거 너무 귀엽다. <laughs> 누구 거야? 그래서 프린팅 한 다음에 이런 데다 이렇게 씌우는 거야.
어디서 많이 봤다 했더니 이런 곳에 쓰이는 거구나?
그래서
이곳이 구름다리? 그냥 이장.
<laughs> 구름다리.
와.
여기서도 춤을 굉장히 많이 췄어요. 한때 왕년에 무대 삼아서. 나? 나 너 찍으러 왔어. 간다, 바이. 안녕. 이게 바로 도서관이거든요. 학교 다니면서 한 두 번 갔던 <laughs> 화장실 늘리러 두 번 갔던 도서관.
건물마다 번호가 써있네? 여기가 그 유명한 건대호수.
네.
이름 없나, 호수?
건대 레이크.
건대 레이크.
일가모. <laughs> 이름은 일가모.
우와. 건대호수. 섬은, 아, 저게 섬이야?
저 섬.
우와. 여기 중간에 섬이 있는데 축제 때는 막 갈 수도 있대요.
저.
거기 가고.
그래 가끔씩 축제 때 술 먹고 일어나면 저 섬 안에 있더라고요. <laughs> 나는 <laughs> 간 적이 없는데 저 안에 막 내가 들어가요.
표류기. 일어나 보니
<laughs> 근데 일어나서 이제 집 가려고 하니까 축제 끝나가지고 배도 없고. <laughs> 맞아, 벼르기.
그럼 헤엄쳐.
알아서 나와야 돼, 알아서.
와, 좋다. 이런 데서 딱 책 펴고 느낌이 영화의 한 장면처럼.
응. 이런 데서 책 펴고 이제 잠들고. <laughs> 여기가 법대. 유일하게 좀 학교 느낌 나는 그런. 저거는 기숙사예요.
아.
쿨하우스래요. 쿨하우스. Cool cool cool. <laughs> 여기저기 둘러봐도 cool cool.
<laughs> 이름 개잘 지었다.
그치? 와보니까 어때요?
그래도 홍대보다는 약간 학교 느낌이 더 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응.
난 홍대가 더 학교 느낌 나는 것 같은데?
그래?
응. 여기는 약간
뭔가 약간 영화에 나올 법한 약간 호수가 엄청 크고 막 약간 여유가 느껴지는? 운치 있고. 우리는 약간 모래바람 막 날리고 막 그러거든요. 한국에 와서 배우.
아파트 단지 들어오는 느낌. <laughs> 저 건물이 건대에서 제일 비싼 건물이래.
이 빨간 거?
어, 박물관이래.
아, 옛날 느낌 난다.
그치?
기차역 같다.
응. 그렇대나 뭐래나? 안녕. 안녕! 비둘기 너무 많아. 비둘기 너무 많아. 안녕. 어? 어디가?
와, 이렇게 오래
으아! 아, 비둘기 왜 이렇게.
이거 잠깐만. 이거 해볼까?
뭐?
이거 비둘기 퇴치하는 거.
어떻게 하는 거 뭐? 해, 너 해.
잠깐만.
근데 거위가 너 공격하는 거 아니야? <laughs> 와! 거위야, 어디가?
아, 거위야?
얘가 오리고
와, 이렇게 가까이서 보는 거 처음이네.
얘가 거위. 안녕. 만져볼래?
아니, 물릴 것 같아.
한번 만져봐. 물릴 수도 있어.
안 돼, 위험해.
발 봐, 발. 완전 신기해. 그치?
우와, 물갈퀴.
여기는 건대 콜로세움. 이 노천극장, 노천극장. 이름이.
노천극장?
응. 저기가 학생 그거야. 학생회관?
이거?
어. 이타다키마스. 한솥에서 아주 잘 나가는 두 메뉴. 와사마요.
마사마요.
제이크 볶음나. <laughs>